이번 수업 재료로 오랜만에 금낭화 준비했어요. 금낭화는 딱 지금 아니면 볼 수가 없는 꽃입니다. 나중에 기술이 좋아져서 사계절 내내 혹시나 볼 수는 있을 수는 있는데 현재까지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귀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꽃인 것 같아요. 그래도 저 저희 농장에 가면요, 돌담마다 이 금낭화가 많이 자라고 있거든요. 그런 모습 보면 또 <laughs> 이렇게 쉽게 볼 수 있는 꽃인가 싶기도 합니다. 여튼 오늘 이 금낭화와 금낭화와 어울리는 또 꽃들을 배합을 해서 예쁜 포지 부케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포지 부케는 아담하고 귀여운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두 개의 부케를 준비할 수 있다. 이런 본식이 들어가기 전 손님 맞이할 때 들고 있을, 들고 있는 부케로 이 포지 부케를 선택하고, 이제 본식이 들어가면 좀 더 화려하거나 우아한 그런 부케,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할 것 같아요. 만약에 안 되면 본식 부케로 이 포지 부케 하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체형에 어울리게 준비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금낭화부터 보여드릴게요. 정말 정말 너무너무 예쁩니다. 금낭화 정말 예쁘죠? 이걸 그 며느리 밥풀 꽃? 뭐 이렇게도 부른다고 하던데요. 라인도 예쁘고 생김새도 너무 특이하게 생겼어요. 우리가 이 꽃이라는 걸 접하지 않았으면 꽃의 이미지를 이렇게 그려나갈 수 있었을까요? 진짜 정말 희귀합니다. 이 끝에 부분이 하트 모양의 양 끝 귀가 이렇게 뒤집어져 있어요. 이런 느낌도 너무 특이하고, 아, 특이해, 특이해. 너무 예뻐요. <laughs> 그리고 덴파레 벨 클레마티스입니다. 정말 예쁘지 않아요? 와, 진짜 귀엽습니다. 헬레보루스, 에린지움. 그리고 여기에 목수국 준비했는데요. 물 올림을 좀 많이 하려고 이파리를 대부분 다 제거하고 물 안에 깊게 넣어놨다가 빼는 거거든요. 한 시간 만에 꺼내는 겁니다. 그랬더니 훨씬 더 단단해졌어요. 미리 컨디셔닝부터 준비해 봅니다. 큰 이파리는 다 제거를 합니다. 아래 붙어있는 이파리도 다 제거합니다. 크기를 어느 정도로 할지를 생각해 보면 그 크기에 어울릴 법한 이파리 정도의 사이즈는 가늠해 볼 수 있거든요. 요만한 디자인을 할 건데 여기 큰 이파리가 들어가면 잔잔한 꽃들이 다치거나 아니면 잘 안 보일 거잖아요. 이렇게 큰 디자인을 할 건데 이파리가 다 잔잔한 것만 있으면 뭔가 빈틈이 많이 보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크기를 할 거냐에 따라 또 분위기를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 이 크기의 사이즈를 선택해서 가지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꽃다발 만들 때, 부케를 만들 때 이파리는 다 제거하는 거예요 라고 배우게 되면은 계속 그걸 제거하는 것만 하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그게 익숙해지고 그게 당연하게 돼버리다 보면 이파리를 좀 남긴다는 것 자체가 불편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지저분하게 보인다고 스스로 또 인지하게 되고. 그래서 저의 식으로는 뭐 다 제거하기도 하고 다 제거 안 하기도 하고 그때그때 분위기와 그 꽃이 갖고 있는 성격이라 해야 될까요? 특징이 있단 말이에요. 이파리를 제거해야만 물올림이 훨씬 더 꽃까지 가는 게 있는가 반면에 굳이 제거하지 않아도 꽃까지 올라가는 그 힘이 굉장히 큰 꽃도 있거든요. 그런 것을 알고 거기에 따라 꽃을 활용하는 것을 저는 더 추천합니다. 그러려면 여러 가지를 한번 시도해 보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파리를 어쨌든 살리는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결국에 아, 이거는 이파리를 제거를 하는 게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쁘고 내가 생각한 이미지가 더 나는구나 하면 저는 잡으면서 정리를 하지 처음부터 다 깔끔하게 잘라서 이 꽃만 남기고 이런 거 너무너무 불편해요. 저는 그게 좀 안 맞더라고요. 포지 부케랑 단어만 딱 들어도 저는 아, 귀엽겠다, 아담하겠다 이런 끌려오는 단어들이 있어요. 대신 위에가 작다라는 거는 얇은 줄기들이 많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밸런스는 맞지만 아, 뭔가 너무 뭔가 빈약해 보여요. 그래서 저는 좀 더 이 줄기 바인딩 부분을 좀 두껍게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꽃 양으로 채워서 줄기의 목 부분을 좀 더 두툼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저는 만약에 꽃 양이 제한이 되어 있다면 여기 활용하는 줄기를 추가해서 밑에 바인딩 아래 목 부분을 두껍게 만들거든요. 그런 방법을 오늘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중앙에 일부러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쓰기 편하려고 목수국을 세 개, 네 개 정도 붙여서 놔둡니다. 그리고 중간에 저는 금낭화 줄기도 함께 배치해 보고요. 이게 두께를 만들기 위해서 줄기를 필요 이상으로 좀 더 넣은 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옆으로 덴파레 하나 딱 넣어주고요. 또 그 아래 부분으로 덴파레를 또 넣어줍니다. 이 수국 사이에 덴파레 두 줄기를 함께 넣어주면서 금낭화 들어갈게요. 금낭화 라인이 너무 예뻐요. 아, 이 이파리 제거해야 될 것 같아요. 이파리로 인해서 덴파레가 잘 안 보이고 또 크기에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때 결정해서 잘라버려요.
아우, 라인 너무 예쁩니다. 네 줄기의 금낭화가 들어갔습니다. 금낭화 다음으로 다시 한번 수국을 올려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헬레보루스를 함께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중간에 끼워 넣어주고, 헬레보루스의 역할은 이렇게 층으로 꽃이 나 있기도 하고 굉장히 단단하고 또 옆을 보고 있어서 마지막 마무리하기가 좋은 꽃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써도 되게 괜찮은 꽃이에요. 하지만 저는 안쪽에도 살짝 이런 빈 공간을 채워줬으면 해서 넣기는 했거든요. 양은 최소한으로 써주고 마무리 단계에 좀 더 추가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느낌을 그냥 담겠다지 어떤 형태를 생각하지 않았어요. 촘촘하게 들어가면서 거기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형태를 그냥 유지하는 것일 뿐이지 이것을 아, 동그랗게 만들어야 돼, 이거 길게 만들어야 돼, 이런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있어요. 여기에 마지막 하나 템팔에 들어가고, 에린지움을 넣겠다 제가 결정한 이유는 좀 특별해 보였으면 좋겠어요. 뭐 예쁜 꽃이 들어가서 특별한 느낌 말고 아, 뭔가 색다른 느낌? 사실 웨딩 부케 eryngium 넣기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넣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은 꽃이에요. 뾰족뾰족하게 생긴 게 뭔가 따끔따끔 아플 것 같거든요. 근데 막상 만지면 그렇지 않아요. 사이사이에 넣어줍니다. 아기자기한 맛을 만들 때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아주 재미난 느낌을 더 더해줍니다. 그래서 수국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그들 사이에 다시 뭐 이렇게 헬레보루스라든지 목수국이 들어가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 앞으로 목수국 한 번 더 겹을 줘서 두툼하게 만들어주고, 반대로 돌려서 다시 eryngium 넣어주고요. 귀엽다. 다시 금낭화 이번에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자, 헬레보루스를 활용해서 이런 공간을 이렇게 받쳐주고, 다시 받친 거 옆으로 수국으로 레이어를 다시 한번 줘서 구름 위에 꽃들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번에 헬레보루스는 정말 이, 이대로 드라이할 것 같이 아주 단단하고 뭔가 종이같이 바스락거리는 헬레보루스를 사왔거든요.
그래서 물내림도 전혀 없을 거예요. 가장 고민이 되는 거는 목수국입니다. 사실 물올림을 열심히 해놓기는 했는데 그래도 더운 여름에는 이 목수국이 감당 못하고 금방 시들시들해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헬레보루스와 에린지움을 가지고 만약에 물내림이 있더라도 밑으로 툭툭 떨어지지 않도록 받쳐주기를 하는 겁니다. 아래쪽에. 자, 이제 클레마티스 넣어볼게요. 너무 예쁘다. 오, 너무 예뻐요. 길게 써도 좋은데 좀 단단한 줄기여가지고 아래로 떨어뜨리고 줄기가 또 민둥숭이로 보일까 염려돼서 금낭화 이파리가 있는 그 위치에서 클레마티스를 써주면서 어색해 보이는 줄기, 민둥숭이 같은 줄기를 살짝 음, 그렇게 보이지 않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줄기를 아래 잘 보고 가지런하게 일자로 두면서 줄기 때문에 이파리가 눌러지는 거 확인해주고 펴주고 위에 라인감 그려주고 좀 잘라내고 그리고 테이핑 하겠습니다. 아래에 테이핑을 하고 난 후에 광목천으로 만들어진 리본을 가지고 그냥 가볍게 이렇게 묶어줬어요. 길이도 아주 짧게 이렇게 해줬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금낭화는 양옆으로 퍼져 있고 또 클레마티스는 위로 올라가 있다 보니까 조금 확장된 듯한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이 전체 크기는 저의 손바닥 안에 있습니다. 그죠? 부케 자체의 크기는 다 제 손바닥 안에 있어요. 목수국 때문에 브로콜리처럼 몽실몽실 그 사이에 이제 꽃들이 피어난 것처럼 <laughs> 느껴지는데, 저는 이 금낭화의 이런 라인감도 너무 특별하고 특이하고 너무 예쁘고, 그 사이에 이렇게 <laughs> 세상 이렇게 이쁘게 필 수가 있나 하는 이런 벨클레마티스까지. 그래서 저는 이런 부케는 되게 유니크하고 특별하고, 특별함이 유니크한 건가? 그리고 개성이 있는 <laughs> 그런 부케를 원하는 분들에게 이런 스타일 괜찮을 것 같아요. 사람마다 진짜 취향은 다 각양각색이니까요. 그렇지 않나요? 네? 네, 그럼 여러분 오늘도 <laughs> 한번 달려봅시다. 팡팡.